皆さん、こんにちは。
안녕하세요.
今日は、今日はデマ。
네네. 데마요?
ええ、
네, 유언비어. 독일어에서 온 거래요.
そうです。
네. 여기 한번 나온 걸 읽어보자면, 대중을 선동하기 위한 정치적 허위 선전이나 인신 공격을 뜻한다. 이렇게 해놨네요.
そうですね。
デマ, 유언비어를 말해요. 쉬운 말로 바꾸면 뭐죠? 우소?
そうですね。
네. 거짓인 거죠, 어쨌든.
そうですね。
네, 거짓. 네. デマ 명사형으로 쓰나요?
そうです。
네.
でたらめ。
でたらめ, 엉터리.
でたらめな情報。
<laughs> でたらめな情報, 엉터리 정보, 유언비어.
うん。
네. 예문 들어볼게요.
ひゃくろくじゅうに、デマ。あのアイドルグループ解散するらしいよ。
前もそんな噂あったじゃん。どうせまたデマでしょ。
今度は本当らしいって新聞に載ってたよ。
ガセネタだって、いちいち信じて騒がないでよ。
네, 한 문장 한 문장씩 볼게요.
あのアイドルグループ、
저 아이돌 그룹
解散するらしいよ。
해산할 건가 봐.
うん。
네. 아이돌 그룹.
アイドルグループ。
음, 아이돌 그룹.
うん。
음. 解散する요.
うん。
음, 해산하다.
うん。らしい。
음, 음, らしい들은 정보를 얘기하고 있죠.
うん。うん。うん。
らしいよ 하고 정보를 또 알려주면서 요를 붙였어요.
そうですね。
네.
はい。
감기 걸려가지고 코가 <laughs> 코맹맹이 소리가 나네요.
はい。<laughs> はい。
코맹맹이 소리는 일본어로 뭔가요?
鼻声。
하나고에, 하나고에가 있는데 좀 이해해 주세요.
うん。前もそんな噂、
전에도 그런 소문 있었잖아.
うん、あったじゃん。うん。どうせまたデマでしょ。
어차피 또 헛소문일 거야.
うん。
前も.
前も前にも、も同じ。
예, 前にも예전에도 그런 우아사 소문,
うん。うん、そんな噂。うん。うん。噂があったでしょう。
소문이 じゃないですか있었지 않아요?
じゃないですか。うん。うん。うん。
있었잖아. あったじゃん.
うん。そうですね。
예. あったじゃない, あったじゃん, あったでしょ 해도 되고요.
うん。うん。うん。そうですね。
예.
どうせまたは、どうせ。
예. 어차피, どうせ는 어차피예요.
うん、また。うん。
네.
また、うん。
또,
今日勉強するデマでしょ。
デマでしょ?
うん。
예. 유언비어자, 그러니까 헛소문일 거라는 거죠.
そうですね。
でしょ?
うん。
음, 그럴 거야.
うん。
네, 남자라면 だろ 하면 되죠.
そうですね。
예.
今度は、
이번에는
本当らしいって、
진짜인 것 같다고 신문에 났던데?
新聞に載ってたよ。うん。
そうですね。今度は、うん。
예, 콘도 이번에 예.
本当らしい。
혼또라시 정말 같다.
うん。うん。打ってと言ったと、
이라고 으때는 라고.
うん。新聞に載るですね。
예, 신문이 노르죠. 신문에 그 기사가 난 거예요.
うん。
노르.
うん。乗っていたよ。
노때 있다요. 이가 빠지고
うん。乗ってたよ。
여기서도 놓다가 아니라 노때 있다네요.
そうですね。
<laughs>
乗った。
음, 음, 음.
新聞に載ったよね。乗 っていたよね。乗っていた。日本では乗っていたです。
노때 있다가 더 자연스러워요.
うん。
신분이 놓다 그러면 또 끝나버리고 지금은 아무 상관도 없는 느낌이 들어서요.
うん。う ん。そうですね。うん。
예, 노때 있다, 노땠다.
うん。
음, 나왔었어.
うん。
음. 다음 갈까요?
はい。ガセネタだって。
뻥이라니까?
うん。そうですね。いちいち、
하나하나 일일이 믿고, 예, 소란 떨 거 없어.
うん。信じて、うん。騒がないでよ。 ガセ、そうですね。ガセネタ。
가세네타.
はい。
가세네타가 뭔가요?
ガセっていうのは、あの、本当じゃないっていう意味ですよ ね。
음. 예, 진짜가 아닌 거죠.
うん。
가세라는 거.
ネタはしやりましたよね。
예. 예, 네타는 어떤 재료나 소재를 말하죠.
うん。うん。ガセネタっていうのは本当じゃない情報。
정보. 그런 거죠.
うん。
예, 진짜가 아닌 정보, 가짜 정보죠.
うん。うん。
엉터리 정보, 허위 정보.
うん。だからガセだでも使えるんですよね。
예, 가세다가 뻥이야.
うん。
이종 느낌이죠. 가세다.
その記事はガセだよ。
예, 그 기사는 뻥이야.
はい。
진짜가 아닌 거예요. 사실이 아닌. 이거 그럼 뻥 아니야? 이렇게도 말하겠네요.
それガセだよね。
그거 뻥이야. 음, 이렇게 뻥으로 좀 통해요.
という感じで使えるんですね。
뻥. <laughs> 가세. 음.
いちいち。
예, 있지, 있지. 일일이죠.
あ、同じ、同じですね。
하나하나. 있지, 있지. 신지루요.
うん。
신지때.
うん。
신지루에서 온 거고요.
そうですね。
예.
騒がない、騒ぐが基本でね、騒がないでよ。
예, 사와구. 네, 사와구는 소란을 떠는 거고요.
うん。
사와가 나이.
うん。
소란을 떨지 않다.
うん。
돼요.
うん。
떨지 마! 하는 거죠.
そうですね。
음, 신지때 믿고 소란 떨 거 없어 하는 말이에요.
うん。うん。
오늘은 대마보다 어째 가세네타가 더 끌리네요.
<laughs> そうですね。
<laughs> 네, デマ유언비어인데요.
ガセネタ。うん。
비슷한 말로 엉터리 정보라는 가세네타.
うん。うん。
가세로 쓰고요. 신문이 노루요.
うん。
예, 신문에, 신문 기사에 뜬 거예요.
そうですね。
예, 올라간 거.
新聞に載る。うん。
노루 할 때 한자를 이거를 쓰잖아요. 그죠?
うん。
무슨,
事件を起こして新聞に載らないように気をつけない。
음. 하, 사고를 일으켜가지고, 예, 신문에 안 나오도록, 예, 주의를 해야 되죠.
<laughs> 음.
気をつけないと.
そうですね。
예전에 푸른 바다의 전설이라는 드라마를 봤는데 진시황 무덤은 인어의 기름으로 불을 밝힌다고. 인어의 기름이 꺼지지가 않는다고. 비싸다고.
あ <laughs> それはデマです。
<laughs> 대마일까요?
<laughs> デマ。
<laughs> 아니, 그거는 역사적으로 뭔가 근거에서 나온 거 아닌가요? 진시황 황제의 무덤에 그 인어 기름으로 한 불이 있었다 뭐 이런 거는 대마는 아닐 것 같지 않아요?
いやー、ガセネタ。
가세네타인가요? <laughs> 가세네타로 마무리하나요?
そうですね。
네. <laughs> 네.
ガセネタに振り回されないで、真実に行きましょ
예, 예. 진실인지 거짓인지 잘 판별해야겠죠.
う。えー、そうですね。
그죠? 예. 자, 그러면.
さよなら。
ひゃくろくじゅうに、デマ。あのアイドルグループ解散するらしいよ。
前もそんな噂あったじゃん。どうせまたデマでしょ。
今度は本当らしいって新聞に載ってたよ。
ガセネタだって、いちいち信じて騒がないでよ。